예, 요 옆에 어, 블랙 체리 예, 지금 자른 겁니다. 어, 예, 병 안으로 예, 뿌리가 이렇게 하얗게 난 게 보입니다. 예, 나머지 두 개도 예, 잘라 보겠습니다. 예, 스윗 원헌드레드도 지난번에 예, 이거 할 때는 예, 병을 씌울 때는 요 왕관 요, 요까지 예, 자랐었죠. 한 달 동안에 이렇게 자라면서 예, 뿌리가 읍! 예, 제가 실수로 예, 병을 빼는 바람에 예, 뿌리가 예, 빠졌겠습니다. 예, 이것은 하나 mistake입니다. 예. 어쨌건 예, yellow, yellow pear, 예, yellow pear는 예, 보시다시피 예, 뿌리가 많이 났습니다. 예, 이거 병을 뺄 때 예, 조심히 빼야 되겠네요. <laughs> 제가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하나는 예, 이거 자르는 과정에서 실수를 해서 예, 뿌리를 뜯어졌는데요. 어, 아직 죽진 않고 이대로 물에 담가서 예, 뿌리를 내보겠습니다. 예, 나머지 두 개, 예, 블랙 체리와 예, yellow pear는 예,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나서 예, 뺄 때 조심해야 되는군요. 이렇게 든든한 뿌리가 예, 난 토마토 한 그루가 생겼습니다. 예, 예, 블랙 체리도 예, 병을 뜯어보겠습니다.
예, 블랙 체리, 블랙 체리도 예, 엄청나게 예, 자랐고요. 예, 뿌리가 났습니다. 예, 어, 제가 그동안 바빠서 다른 인, 예, 기사들을 많이 쓰느라고 미처 오픈을 못하고 오늘 한 달이 지나서 예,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예, 오늘 오픈해 봤는데요. 예, 두 그루가 생겼습니다. 예, 한 그루는 예, 물에 담가서 어, 뿌리를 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토마토 예, 가지에 예, 어, 소다 병을 씌워서 예, 흙을 집어넣고 예, 뿌리를 내는 걸 예, 보여드렸습니다. 예, 예, 이제 화분에 옮겨 심어야죠. 예, 땅에 심든지. 예, 이상으로 예, 피닉스 아리조나에서 토마토 향기였습니다. 예. 복된 한 주 되십시오.